안녕하세요. <laughs> 먹방모자의 마리 돌아왔습니다. 자, 오늘의 메뉴는요. 자, 구독자분이 해달라고 하시더라고요. 김치볶음밥이야. 노란 노른자도 맛있게 했고요. 그 다음에 제 앞에 있는 건 뭐냐고요? 보여드릴게요. 좀 특이할 거예요. 뭐냐면요. 잘 보이세요? 톳이에요, 톳. 다 톳을 넣고요. 두부 된장국 끓였어요. 조금 살 빼려고 저는 이걸 주로 먹을 거고요. 아들은 김치볶음밥 먹을 거야. 빨리 들어와, 먹자. <laughs> 뒷살 아들 등장했습니다. <laughs> 힘들었어. 자, 얼른 먹자. 먹어. <clears throat>
그래.
톳을 조금 보여드릴게요. 얼른 먹어.
톱 맛있어? 한번 먹어볼래?
좀 생소한 분들도 있을 거예요. 조금 시간 지나니까 아, 이게 열 때문에 좀 갈색으로 바뀌었구나. 아들 거는 좀 초록색이에요. 보여드릴게요. 비교를 해서. 아들 건 지금 좀 초록색으로 나오죠. 제 건요, 가요를 조금 더 했더니요. 얘가 원래 갈색인데 가요를 조금 더 하니까 이렇게 또 푸른색 됐다가 또 갈색 되네요. 톳이요, 되게 몸에 좋대요. 인터넷이니까 장난 아니었지, 효능. <laughs> 얘기 좀 해드려봐. 알겠습니다.
미역 같아.
이게요, 되게 좋은 음식이라서 이제 우리나라에서 나면 일본에서 사실 전량 다 수입해 간다고 하더라고요. 이제 처리돼서 그러면 이제 그 톳을 할 수 있는 요리가 몇 개 되는데 아들은 지금 처음 먹어보는 거라 제가 생소하지 않게 그냥 된장국에다 넣어서 했어요. 톳밥을 해가지고 비벼 먹기도 하고요.
도라지 같아.
음?
도라지 같아.
도라지?
씹히는.
씹히는 식감이 조금 있어요. 이렇게 오두독 오두독 하고요. 맛은 미역 맛이요. 네이버에 한번 쳐보니까요, 제가 이게 효능이 뭐뭐 있었지만 항암도 있고 빈혈에 칼슘에서 뼈 만드는 거에다가 또 뭐였지? 변비에 박는 거에다가 다이어트에도 굉장히 종류가 많더라고요.
이제 김치볶음밥 먹어.
덮어 빨리 먹어. <laughs> 먹어 먹어.
터트려 먹어.
맘대로. 제가 평소에 된장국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렇게 <laughs> 잘 못 먹죠, 사실.
근데 안 먹지.
<laughs> 왜? 그렇게 비비지 마. 이현아, 지저분해. 그냥 비비지 말고 이렇게 주면 또 가르쳐줘야 되겠다.
어떻게 비벼? 네.
그냥 떠먹어. 이러면 되게 지저분해져.
그래?
이렇게 해서 그냥 떠먹는 거야. 비빌 필요가 없어. 볶음밥을 이렇게 비벼 먹어. 자. 맛있어요. 두부랑 이렇게 하면은 톳이랑 하면 제가 어제 뒤져봤는데요. 탈모 예방에도 도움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아무튼 되게 좋다고 너도 좀 말씀드려줘 봐봐. 이제 저희가 쭉 찾았더니 이것저것 좋다고 막 나오더라고요. 맛있다.
너무 또 몸에 안 좋은 것만 <laughs> 방송하면 그렇잖아요. 그래서 좀 몸에 좋은 것도 좀 소개 좀 할 겸 해서 재래시장에서 사왔어요. 톳. 싱싱하더라고요.
뭐지?
괜찮아. 먹어.
영상은 안 떠?
맛있다. 괜찮지, 톳. 아들은 안 맵게 했고요. 제가 요새 하도 매운 걸 못 먹어서 <laughs> 보여드려야지. 제 양껏 월남고추도 넣고요. <laughs> 파란 고추도 넣고. 입에 딱 맞아요. <laughs> 진짜 맛있어? 김치볶음밥? 괜찮아? 톳 많이 먹어. 월남고추 씹었어요. 완전 좋아요. <laughs>
내일은 싱글봉.
응? 아, 지금 매운 거 해달라고 막 여러분들이 막 그러신데 저도 <laughs> 너무 매운 거 먹으면 <laughs> 아프답니다.
싱길동 짬뽕 먹어야지 내일은.
<laughs> 왜?
응?
안 먹어.
아니, 나 거.
<laughs> 네 거 여기 있어.
여기 있구나.
<laughs> 카메라 도니까 우리 아들이 좀 실수를 하는데요. 월남고추 씹으면 저는 너무 좋더라고요. 매운 거.
왜 좋아?
모르겠어. 톳을 좀 많이 먹으려고 많이 넣었는데 생각보다 적네요. 몸에 좋다니까 많이 먹어두려고요. 다이어트도 될까.
다시 작아?
응? 응, 많이 먹어.
뭐야 이건? 박살났네?
떨어졌나 보다. 어떡하지? 아니, 아니, 하지 마. 그냥 먹어.
아픈데 여기?
아파?
파니까?
어떡하지? 잠깐만 있어. 엄마 젓가락 줄게. 자.
이걸 편집을 할 수 있으면 좋을 텐데.
<laughs> 그러게요. 누가 편집 말씀도 하시던데 제가 재주가 없어서 지금 <laughs> 차차 배워야 하긴 배워야겠는데. 맛있다. 일반 된장국에요. 미역하고는 조금 맛이 좀 다른데 아무튼 오도독 오도독 좀 씹히는 맛이 있어요. 너는 어떤 것 같아? 처음 먹어보잖아 우리 아들.
응.
제가 살이 좀 많이 쪄서 <laughs> 이렇게 좀 다이어트식으로 먹고 우리 아들은 먹고 살쪄야죠. 맛있어? 두부.
얘가 해조류라서요. 좀 포만감이 조금 있어요. 그래서
뭐야? 포만감?
배부른 느낌. 영양도 이게 훌륭하다고 그래. 칼륨, 요드, 아연, 아무튼 네이버 한번 쳐보세요. 굉장히 좋다고 그래서 뭐래더라? 바다의 불로초?
응.
그런 표현까지 있을 정도예요. 맛있다.
맛없진 않다.
괜찮아요, 입맛. 그리고 김치볶음밥에 제가 또 뭘 넣었을까요? <laughs>
버섯? 응?
당연히 넣었지.
안 보이는데?
다 잘라서 넣었거든. 뭐 찾아. <laughs> 제가 김치다 싹 다 볶아버렸거든요.
버섯 냄새.
찾아내지 마. 그냥 먹어도 키 키우려고 애쓰는데.
아니 뭐 맛도 안 나? 찾아지지도 않고.
반찬도 좀 먹어줘야지. 반찬 안 먹어? 오이지 먹겠다고 하더니?
맛있어?
괜찮은데요? 다이어트식으로 지금 두부 한 모 넣었거든요, 제가. 비주얼은 아까 조금 제가 좀 덜 끓였을 때, 파랬을 때가 좀 예뻤는데 너무 끓였나 봐요. 조금 갈색으로 바뀌어가지고 그냥 딱 미역 색깔이에요.
도라지 같아.
어?
톳은 먹었어, 많이.
응?
톳 많이 먹었다고.
응? 잘했어. 칼슘도 되게 많이 들었다고요.
오늘은 한 30분 찍어보자.
<laughs> 30분씩이나 나오려나 모르겠네, 먹는 그게.
되는지.
김치볶음밥도 보여드려야지. 슉. 집에서 만들면 그냥 딱 김치볶음밥이에요. 참치랑 넣고. 밥은 역시 맛있어. <laughs> 맨날 제가 제 거 해놓고 맛있다 맛있다. 진짜 맛있어요. 왜?
음.
왜?
음.
왜? 색깔이 달라서?
나 좀 보자. 조금만 먹을래.
먹어봐. 아이가.
고추가 너무 많아.
고추 피해. 고추 피해서 먹으면 되잖아.
이 정도.
먹어봐.
다이어트식으로 진짜 이렇게 딱 먹고 나면요, 별로 다른 생각 안 날 것 같아요. 지금 배불러요.
응? 배부르다고?
많이 남았잖아. 이게 실은 톳밥을 해서
톳은 좀 딱딱하다. 엄마 거는 내 거보다 향이 강한데?
아, 더 끓여서 그런가 보다.
먹어봐.
그럴까?
엄마 거 내 거보다 향이 강해.
아들은 조금 덜 끓여서 파랗거든요. 지금 조금 보여드릴까?
먹어봐.
색깔이 조금 파랗죠. 잠깐 좀 갈색이구나. 그렇구나.
응, 더 끓이면 향이.
더 끓이면 향이 강해지나 보네요.
나는 또 엄마가 고수 넣어서 우려냈나 해서.
아, <laughs> 고수가 그렇게 싫었어?
응.
그거 되게 몸에 좋은 채소인데, 입맛 들이면 좋은데.
얘나 입맛 들려야겠다.
저는 이제
근데 비싸잖아.
안 뺐어.
그래.
왜? 아니, 제가요, 사실은 좀 살림 초보라서 <laughs> 재래시장을 안 다녔어요. 그냥 집 앞에 있는, 왜?
아니, 말하지 마셔. 다 털려, 다 털려.
괜찮아. 대형마트만 제가 다녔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재래시장에 가게 되니까 좋더라고요, 되게. <laughs> 이제 조금 살림 조금 하나 봐요. 진짜 저도 웃기더라고요, 제가. 재래시장 이때까지 뭐 가서 장을 안 봐가지고. 우연히 두부 많이 먹어. 두부 먹어야 좋아. 그 세 개는 먹어.
야, 두부. 맛있다.
맛있다니까.
얘를 된장찌개에 넣으면은.
해장국이지. 아, 또 저희가 좀 짠 건 안 먹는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저는 사실 찌개보다는 보통 국으로 먹거든요. 국도 간을 거의 안 해요.
얘는 근데 이거 넣어서 그런가 짜? 이 뭐냐? 톳인가? 아, 톳 넣어서.
아니, 토 때문에 짠 게 아니라 정말 딱 된장이랑 밑에 좀 국물 내놓은 거 뭐 그게 있어서 조금 제 맛이 짠가 봐요. 근데 이거 이제 톳 먹으면 저는 주로 이제 톳을 먹으려고 한 거라.
응. 톳을 먹으니까 소화가 잘 되는 것 같아.
<laughs> 다행이요. 몸에 좋다고 하면 정말 거의 모든 걸 먹어요.
고수 버섯 제외한 거.
<laughs> 고수만 사실 잘 안 먹고요. 뭘 먹냐면 예전에 정말 쓰기로 유명한 씀바귀 나물을 선물을 받아서 먹었는데 먹더라고요.
씀바귀 나물이 뭐야?
아니요, 씀바귀도 당연히 먹었고요. 가시오가피.
가시오가피는 또 뭐야?
근데 저는 진이 이모가 선물해줘가지고 집에서 진짜 쓴데 엄마가 몸에 좋다고 먹으라니까.
나물인지 뭔지 그 알약같이 쓴 그거?
가시오가피가 진짜 쓰거든요.
알약보다 더 써.
<laughs> 웬만한 어른분들도 못 드시거든요. 그거 먹더라고요. 과연 제 아들이 너 먹던데요?
먹었어?
과연 제 아들이라더라고요.
왜?
몸에 좋다니까 먹더라고요, 그걸.
그냥 뭔지 모르겠어서 그냥 시금치같이 생겨서 먹었는데 그냥 써갖고 그냥 꿀떡 삼켰어.
잘했어. 입에 조금 쓴 게 그래도 몸에 좋잖아요. 먹어버릇해야죠.
약 중에 단 게 있어. 단 거 내가 알아.
뭔데?
약 중에 그 하얀색이 동그랗게 생긴 그거 단 거야. 해열제 있잖아, 해열제.
아니, 매일 이제 저희가 올리는 메뉴 중에 왜 파스타도 많고 거의 이제 우리나라 요리보다는 <laughs> 다른 나라 요리들이 많았잖아요.
이제 타코도 해, 타코.
그래서 타코 아니까 그래서 한번 이렇게 한식으로도 한번 할 생각이었는데 생각해낸 게 어제 뭐 김치볶음밥 얘기도 나오고 해가지고 오늘은 그래도 좀 한식같이 보이죠?
그것도 있었잖아, 해장국.
차분히 하지 뭐. 날은 길고 먹을 음식은 많아요. <laughs> 안 그래?
날이 길어?
아니, 앞으로 먹을 음식들이 얼마나 많은데.
충분히 많이 먹은 것 같은데.
음식 종류 정말 다양하게 올려드릴게요. 제가 뭐 그러니까 한식만 딱 이렇게 밥만 놓고 먹는 것보다 뭐 이것저것 놓고 먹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나라 음식 엄마한테 하도 많이 먹어서 이제 뭐 딴 나라 음식이 다 아는데.
아직 안 온 거 많아.
네? 딴 나라 음식 좀 버섯 먹었다. 이놈의 버섯.
아, 왜 이래. 키 커야지.
근데 신데?
응?
버섯이 신데?
하얀색이냐고?
아니, 버섯이 시다고.
그럴 리가.
뭐야. 이제 좀 15분 넘게 찍어보자.
괜찮아. 여유 있게 다 먹자고 이제.
아니, 15분 넘게 찍어보자고.
또 올리는데 좀 시간이 좀 걸려. 너무 늦으면 또 기다리시더라고요. 너무 늦는다고.
가스오가피?
거의 다 먹었다. 몸에 좋은 다이어트 건강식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두부, 저는 된장국을 끓였는데요. 된장국 끓이지 않고 그냥 두부로 무쳐서만 먹는 방법도 있어요. 그래서 실은 그렇게 할까 했는데, 아이가 된장국 먹고 싶다 그래서.
난 찌개. 밥 먹다 걸리게 생겼다 목에.
왜?
나물, 뭐 여기 나물 같은 게 있어.
나물?
뭐냐 이 초록색 같은 이거.
그거 김치인데요.
김치야?
<laughs> 저 김치인데요.
난 김치볶음밥이 좋은 이유가 참치랑 뭐 이런 거 먹어서 김치는 뭐 너무 나물같이 생겼어.
김치 좋아하잖아. 잘 먹는데 그러네요. 김치 잘 먹어요.
김장김치는 맛있는데 이렇게 된 건 싫어. 볶음김치 같은 거. 는?
볶음김치잖아 이것도.
응, 괜찮아.
괜히 이러는데요. 잘 먹는데.
이런 거 봐. 편의점 볶음김치. 네.
왜 이렇게 엄마가 요리를 해줘도 고추 걸렸다 목에.
먹어?
<laughs> 목에 고추 걸렸어.
물 먹어 빨리.
아니 괜찮아.
나 고추 하나 씹어볼래.
진짜 배부르네요.
버섯 또 하나 먹었고.
잘했어.
자, 또 먹어야 돼서 뭐. 고추 하나 먹어볼래.
고추 하나만 먹어볼래? 매울 텐데.
이 고추 말고 빨간 고추.
청양고추. 이게 더 매울 텐데 조금만 줄게.
아, 안 먹어, 안 먹어 그럼. 난 톳으로 만족해야겠어.
톳 조금 더 넣을 걸 그랬나? 그러면 우리 아들 먹게. 다 먹었거든요, 저는요. 거의 뭐.
톳이 집어지지가 않아. 얼마 안 남아서.
밥 얼른 다 먹어야지.
톳부터 다 먹어.
입에 맞는다니까 다행이네. 집에서 혹시 어머님들 보시면은 해서 먹여보세요. 톳 싸더라고요. 저 한 2,000원치 사가지고요. 되게 많더라고요. 맛있다.
일본에서 다 수입해가 이걸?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좋다고 이거를 거의 전량 다 긁어간다고 철달 나올 때는 그런다고 하더라고요. 바다의 불로초라고 그러잖아요.
그러면 이제 이거만 아니면 못 먹겠네.
글쎄, 어쩔지 모르겠네. 밥 다 먹어. 왜 안 먹어? 배부르네요 저는.
나는 배부르다.
어떡해.
그래도 톳은 다 먹었다 거의.
잘했어. 몸에 좋은 거 많이 먹어줘.
인사 좀 드릴까? 어머. 일단 엄마가 다 먹어버려서 <laughs> 먹을 것도 없고.
내가 있어.
그래도.
그래.
오늘은 이렇게 건강하게 김치볶음밥이랑 톳 넣은 된장국 먹었고요. 내일은 또 새로운 메뉴로 <laughs> 뵐게요.
내일은 소금청 짬뽕
아, 정말 그거 먹으면 저도 속 아픈데 좋아요 버튼.
해야지. 해야지 꼭.
<laughs> 몰라.
꼭 해, 꼭.
인사부터 드려.
그래.
고맙습니다. 너도 인사해.
응.
아이, 그렇게 하면 안 되지.
응.
<laughs>